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이 가운데 26절과 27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방금 읽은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 순간, 그 긴박한 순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행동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기의 어머니, 자기 어머니. 그 자리에 자신의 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죠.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되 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저는 이 말씀 읽을 때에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 예수님 말씀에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이 다 들어 있는 걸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아시지요? 내가 가야 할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너무 힘들어서 일곱 마디 가상칠언이라 말하죠. 일곱 마디밖에 하지 못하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으로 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행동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제자에게, 그 제자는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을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어머니를 부탁하셨어요. 아마 이런 말이죠. 내 어머니를 부탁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아주 긴박한 순간에도, 아주 아주 긴박한 순간에도 가까이 있는 사람을 구체적으로 챙기는 것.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아주 긴박한 순간에도 예수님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셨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가 힘들면 사랑이고 뭐고 없습니다. 아무 말이나 하고 아무렇게나 행동할 때가 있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숨을 몰아쉬며 견뎌야만 하는 그 긴박한 순간에도 가까이 있는 사람, 육신의 어머니를 챙기셨습니다. 사랑하셨습니다. 제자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저는 십자가 위에서 보여준 이 아름다운 사랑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따라 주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가까이 있는 사람들 끝까지 챙기고 살갑게 사랑하고 자상하게 돌봐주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도 나도 사랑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주님을 본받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만나게 해준 사람들, 가까이 있게 하신 사람들 오늘 사랑하며 챙기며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